만약에 이 글자가 red라고 있단 말이지. 요거를 이렇게 바꿔볼 수 있을까? L, R하고 여기다 문자를 넣고 여기다 원하는 문자를 집어넣고 표시를 집어넣고 이렇게 해서 T, 뭐 yellow 같은 경우는 이것을 이렇게 E, L, L, O, W 이렇게 바꿔보고 싶단 말이지. 이렇게 할 수 있을까? 요거는 row 함수하고 indirect 함수를 다시 리뷰하기 위한 거야. 리뷰해서 indirect 함수는 row 함수를 도와주는 거지 지금. 그러면서 text join이라는 함수를 하나 챙기자고. 아주 text join이라는 함수가 아주 기특한 함수니까. 요거 리뷰하고 요거 새로 챙기고. text join 함수에 대해서 한번 보자고. 이렇게 지금 데이터가 이렇게 있어. 그런데 이거를 하나의 셀에다가 콤마로 구분해 가지고 표현하고 싶단 말이야. 그런 경우 많이 있을 거 아니야? 네? 요거 그래서 text join이야. join. 텍스트 정보를 이제 합친다 얘기지. Delimiter는 매개변수 delimiter는 어떤 부호를 표시해서 구분하겠느냐 이거야. Delimiter는. 그래서 콤마로 구분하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ignore empty는 뭐냐면 여기 중간에 빈 셀 있잖아. 요거를 true로 해주면 빈 셀은 무시하고 그냥 연결하지만 false로 하게 되면 false로 우선 해볼까? false로 하고, 그 다음에 요거 텍스트 이렇게 그냥 해줘. 이렇게 괄호 닫고 엔터. 그럼 이렇게 됐지. 근데 여기서 보면 요거를 요 공간 여기 빈 셀을 무시할까요? 했잖아. 이거 그걸 false라고 했단 말이야. 무시하지 않겠다. 여기 콤마가 여기 보면 콤마가 두 개가 찍혀 있잖아. 그럼 무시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지. 근데 만약에 이걸 무시하겠다 하게 되면 true로 하면 되지. true.
그러면은 콤마가 그건 무시, 이것은 무시가 되고, 그지? 이건 무시되고, 그냥 콤마로 구분이 딱 다 되어버렸지. 그래서 TEXTJOIN 함수는 그런 역할을 한다 하는 거, 요거를 이제 염두에 두고 그거 이제 시작을 해보자고. mid 함수라는 걸 하나 사용을 해보자고. mid 함수는 요 값에 절대 주소로 해주고 1을 해주면은 1을 해주고 첫 번째에서 문자 한 개, 그러면 5가 떨어진단 말이야. 그럼 요거를 쭉 당겨서 6개만 해보자. 이렇게. 그지? 여기서 요거를 2로 해주고 요것을 3으로 해주고 요것을 4로 해주고 요거를 5로 해주고 5, 요거를 6으로 해주고 여기까지네. 여기까지네. 요거는 카피. 이렇게 mid 함수가 이렇게 된 거야. mid 함수는 middle의 약자야. middle의 요 mid. 중간에서 어느 문자 중에서 첫 번째 문자에서 한 개, 두 번째 문자에서 한 개, 세 번째 문자에서 한 개, 네 번째, 다섯 번째에서 여섯 번째 각각 번째마다 하나씩의 문자를 얻어냈으면 이렇게 오렌지라는 게 이렇게 얻어진 거네. 예? 예? 여기다가 이거를 join을 한번 해볼까? TEXTJOIN을 여기다 사용을 해보자. TEXTJOIN 이렇게 해서 연결되는 거는 이렇게 해주고 요거는 true로 해주고 그 다음에 요걸 선택을 했다. 그럼 이렇게 됐네? 이게 우리가 얻고자 하는 결과잖아. 그지? 이게 우리가 얻고자 하는 결과네. 그럼 요렇게 했던 것을 하나의 수식으로 이제 때려 넣어야 되는 거지, 이제. 요렇게 돼 있는 거를. 문제는 하나에서 지금 이 문자의 개수만큼 배열 상수가 만들어져야 되네. 그럼 이걸 배열 상수 1, 2, 3, 4, 5, 6을 이렇게 쭉 집어넣으면 배열 수식을 하면 이걸 배열 상수로 사용을 하면 한 방에 들어가잖아. 그지? 자, mid, 저기 mid, 요거지? 요거를 어떻게? 배열 상수지. 1, 2, 3, 4, 5, 6까지 해놓고 그 다음에 문자 하나씩 뺀다. 그럼 control shift enter 치면 되잖아. 쏙 들어가네. 그지? 이렇게 복잡. 그래서 배열 수식은 이거잖아. 이렇게 수식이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쭉 있는데 이걸 한꺼번에 처리할 수 있는 게 배열 수식 아니야? 한 수식으로 해가지고 한꺼번에 처리가 된 거지. 근데 결국은 요 배열 상수를 만들어내는 게 뭐라겠어? ROW 함수하고 INDIRECT 함수. ROW 함수가 배열 상수를 만들어주는 건데, ROW 함수가 원하는 매개 변수 타입, 응? 타입을 배열 상수가 몇에서 몇 가지를 그거를 변수에서 받아가지고 처리하려면 문자열로 들어오니까 ROW 함수가 이해할 수 있는 매개 변수 타입으로 바꾸기 위해서 INDIRECT 함수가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가 됐던 거지. 그것만 처리하면 되네 이제. 그지?
왜 죽기 살기로 이런 배열같이 이렇게 복잡한 것만 자꾸 얘기하냐고 할 수도 있을 거야. 그런데 엑셀을 정말 엑셀답게 쓰고 싶으면 이걸 알아야 돼. 나도 쉽게 그냥 간단하게 그냥 막 그 뭐 함수 사용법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대강 뚝딱거려서 할 수도 있지만 그거는 의미가 없지. 응? 이 오렌지가 지금 5개, 6개, 문자가 6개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요게 배열 수식으로 이걸 입력을 하게 되면은 요 B2, B2는 요 오렌지라는 문자야. 오렌지라는 문자에서 해서 처음에는 이 배열이 계속 이게 몇 개, 6개 수식이 들어갔단 말이야. 6개, 그지? 이렇게 6개 수식이 들어갔잖아. 그걸 요 안에서 하나로 처리한단 말이야. 여기서 하나가 요 첫 번째 요 문자 한 개, 두 번째, 이건 두 번째, 위치가 두 번째, 요거 한 개, 세 번째, 요 세 번째, 이 위치가 딱딱 지정이 되는 거야, 이렇게. 네 번째, 어? 요렇게, 다섯 번째, 요렇게, 응? 그 다음에 여섯 번째. 그리고 여기 마지막 매개 변수가 한 자씩이니까 한 자씩, 요 각자 한 자, 한 자, 한 자를 뽑아서 요렇게 뽑아냈던 거란 말이지. 응? 근데 여기다 이제 이걸 이제 하나의 셀에다, 요거를 하나의 셀에다가 합치려면은 TEXTJOIN이라는 걸 사용을 해가지고, 응? 그러니까 여기다 TEXTJOIN이 들어가면 되는 거지. TEXTJOIN이 들어가면 되는 거야. 이게 함수가. 응? 그래가지고 여기다 매개 변수 뭐, 이 TEXTJOIN이 필요하는 매개 변수를 넣어주고 이렇게 싸주면, 그리고 이걸 배열 수식으로 처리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된 게 다 합쳐지는 거지. 응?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제 뭐냐? 요거를 하려고 치면은 간단하게 ROW 함수에 1에서 6까지 이렇게 하면 된단 말이야. 이렇게 해서 가져오면 되는데, 그러면 이제 배열상수 요게 그대로 배열상수 요게 만들어진단 말이지. 이렇게 하면. 그런데 문제는 뭐냐? 문제는 이게 개수가 다 틀리잖아. 이게 다 틀리잖아. 그지? 어떤 거는 1에서 1에서 2에서 6까지 가는 경우도 있고, 어느 것은 1에서 뭐 쭉쭉 해가지고 3까지 가는 경우 있고, 이거 다르잖아. 변수가 들어온다는 얘기야. 변수가. 이렇게 같이 딱 하나로 이렇게 정해져 있으면 이건 의미가 없지. 여기 여러 개가 있으니까 쭉 하나의 수식을 작성해 가지고 뭐 10개의 문자가 됐든 20개의 문자가 됐든 알아서 처리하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상수를 만들어지는 자체가 요거 뭔가 변수를 받아 가지고 처리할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 ROW 함수는 못 하잖아. ROW 함수는 뭐 어디 변수 참조를 하려고 치면은 문자열로 가져와야 되니까 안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ROW 함수 대신에 ROW 함수의 매개 변수를 이해할 수 있는 indirect를 사용하는 거지. 그지? indirect. 그래가지고 요거를 몇에서부터 몇까지 요거를 변수를 받는 거지. 요걸 뭐로 받느냐? 요 개수가 마지막 개수가 문제잖아. 마지막 개수가. 어? 마지막 개수를 어떻게 했냐? 여기서 요 글자에서 length 함수를 사용하면 돼. length 함수는 뭐냐면 여기서 자 len 이렇게 해가지고 요걸 선택을 해봐. 그러면 쭉 해서 쭉 당겨보자. 밑에까지. 그러면 됐죠. 요거 문자 6개. 그지? 그 다음에 두 번째 게 애플 5개. 그 다음에 망고 5개. 그 다음에 메론 5개. 뭐 5개씩이네. 바나나 6개. 문자 개수가 이렇게 각각 변하는 것을 length 함수가 알아서 답을 해준 거야. Length 함수는 length야. Th의 length. 길이, 길이, 길이라는 거지. 그래서 요거 length 함수를 이제 활용하면 돼. 요거 작성을 여기다 한번 하면 되는 거야, 이제. 자, 여기다가 이제 입력을 해보자고. go 끝에서부터 넣어볼까? 자, row 함수로 해가지고 여기서 1에서부터 length 해가지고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만약에 요렇게 가져오고 싶다. 이렇게 하면 이제 배열상수가 만들어진다고 생각하면 오산이지. 왜냐면 row 함수는 이런 형식의 매개 변수를 이해를 못해. 엔터 한번 쳐볼게. 이렇게 에러가 나지? 에러가 난 거야. 여기다 이렇게 함수를 써가지고 뭐 이따구로 받아가지고면은 row 함수는 뭐 하는 짓이냐? 난 몰라 그거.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넣으면은 알아. 근데 이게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는 이걸 풀 수가 없지. 이 문제를 풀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요 매개 변수를 잘 처리해 주기 위해서 우리는 indirect 함수를 사용하겠다 이거지. 자, 이렇게 괄호 닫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그 row 함수가 이해할 수 있는 매개 변수를 흉내내는 거죠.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서 콜론 찍고 이렇게 이 문자열이야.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연결하는 거지. 문자열 연결 부호 붙여주고, 그 다음에 length 함수를 여기서 쓰는 거야. length 여기 가로 닫고 가로 닫고, 여기 가로 속에 매개 length의 매개 변수는 뭘 주느냐? 뭘 주냐? length의 매개 변수는 요걸 주면 되지. 자, 요거의 길이란 말이야. 요거의 길이만큼 이제 작업을 하겠다 이거지. 배열상수가 만들어지니까. 이 배열상수 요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잠깐 이렇게 해보자. 한번 F9 키 눌러볼게. 배열상수가 어떻게 만들어지나? 이렇게 만들어지지. 그래? 요거야, 요거. 오케이? 그래서 이제 다시 요것을 이제 어디서 활용하느냐? mid 함수에서 사용하는 거지. Mid 함수에서. Mid 함수는 주어진 문자 정보에서 몇 번째 문자에서 몇 번째 몇 개까지 뭐 이런 걸 이제 가져다 주는 결과를 주는 텍스트 함수 중에 하나지. 콤마 찍고, 그 다음에 각각 이 배열 상수에서 지정하는 위치마다 한 자씩 가져온다 이거지. 그래서 mid 함수의 마지막 매개 변수 1. 만약에 두 개씩 가져오면 두 개가 되는 거고, 세 개씩 가져오면 세 개가 되는 거야. 근데 여기선 한 자만 가져오면 되는 거야. 자, 요게 됐어. 요거 가져온 거야. 그럼 요걸 또 한번 해볼까? F9 키 눌러볼까? F9 키 눌러볼게. 그럼 요게 중간 계산이 과연 어떻게 됐나 보자. F9. 자, 이렇게 됐지. 아, 문자열로 딱 이렇게 딱 떨어져 버렸잖아. 배열상수 1, 2, 3, 4, 5, 5, 6을 딱 해가지고 각각 mid 함수에서 지정해가지고 하나씩 가져온 거란 말이야. 오케이? 다시 요걸 이제 합쳐. TEXTJOIN 여기 괄호치고 여기 뭐냐면 delimiter라는 것은 문자 문자 사이를 조합을 할 때 뭐 중간에 뭐 연결할 뭐 문자 있니 하고 물어본 거야. delimiter. 여기서 하이픈을 찍는다겠지. 그냥 하이픈을 3개 한번 찍어볼까? 이렇게 3개. 오케이. 3개 찍었어. 그 다음에 콤마 찍고 그 다음에 이제 빈 셀을 무시하겠느냐? 응? 빈 셀. 그러니까 이거는 여기서 해당이 없으니까 그냥 true라고 하자. true. 빈 셀 무시. 오케이. 그렇게 하고 하여튼 요거 매개 변수를 넣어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true 하고 그 다음에 끝인가? 끝이다. 괄호 닫고 TEXTJOIN 함수의 마지막 괄호를 닫아주고 그 다음에 엔터를 치면 어떻게 될까? 그냥 엔터. 그럼 오렌지에 5만 나오지. 왜냐면 이게 지금 배열 작업을 한 거니까 배열 수식으로 입력을 해야지. 응? 컨트롤 shift 누르고 엔터. 이렇게. 오, 됐다. 오, 잘 됐네. 자, 아까 하이픈을 3개씩 찍었지? 그게 3개씩 들어간 거야. 그럼 다시 요거를 딴 걸로 바꿔볼까? 요거를 별로 바꿔볼까? 별로? 별 표시로. 자, 요거. 이거 아주 TEXTJOIN 함수가 최근 버전에 나온 함수인데 이게 이 함수가 없으면 old 버전이니까 그거는 어떻게 좀 하여튼 new 버전을 설치하고 해야 돼, 이걸. 자, 그래서 이거 놓고 했는데 이거 배열 수식으로 입력을 안 해서 또 5만 나왔지. 다시 컨트롤 shift 엔터. 자, 이렇게 별 표시로 다시 구분이 됐네. 오케이. 그럼 요게 하나 변할 때마다 별 표시를 여기 첫 번째는 하나하고 두 번째는 두 개하고 세 번째는 세 개하고 네 번째는 네 개, 다섯 번째는 다섯 개 붙일 수 없나요? 이런 황당한 질문도 할 수 있겠지. 그런데 그건 어디서 할 수 있느냐? 여기서는 할 수 없지만 다음 저기 엑셀로 코딩을 배웁시다. 이걸 할까? 어? VBA로 하면 다 돼. 어떤 문제든지 사용자가 "아, 나 이거 좀 해줘." 그래가지고 황당한 요구를 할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럼 VBA를 하면 다 커버가 되니까 VBA 동영상에서 요걸 한번 해볼까? 오케이, 알았어.